자, 그리고 이 부분은 그, 저, 자, 봅시다. 앞에 인연부는 이미 설했기 때문에 다음에는 마땅히 정의를 세워야 한다. 우리가 수학 문제 풀 때는 공식이 있잖아요. 그죠? 공식에 입각해야 된다. 공식. 예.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의다. 피타고라스의 정의다. 그 피타고라스는 이제 돌아가시고 안 계시죠, 지금? 그 피타고라스 정의만 남았어요. 그죠? A 자승 플러스 B 자승 이퀄 C 자승이다. 이게 남아있어요. 기신론도 그와 같은 거예요, 지금. 원효스님은 가시고 안 계시더라도 그 피타고라스 정의만큼 남아가지고 그것이 여러 가지를 많이 이게 뭐 건축학적으로도 과학적으로 많이 구제하잖아요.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기신론도 그와 같이 수행하는데 우리의 길잡이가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니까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은 그와 같이 공식, 정확하게 그 망고의 그 뼈대다 이 말이죠. 뼈대가 바로 입의 정의를 세웠다 이 말 아닙니까? 예. 정의를 세웠는데 뭐를 세웠어요? 대성의 법과 대성의 의로 뼈대를 세우니 대성의 법은 중생심이며 대성의 뜻은 최대, 상대, 용대. 예? 이 최상용 삼 대가 이제 서로 이제 훈습하는 걸 가지고 자세하게 얘기를 합니다. 최상훈섭과 용훈섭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나와요. 자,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그 정도로 끝났어요. 인연부는 기신론을 짓게 된 이유를 설명하는 거고, 이 부분은 뭡니까? 정의를 내렸다. 기신론은 두 가지의 입각해서 설명하겠다. 하나는 법이고 하나는 의다. 이해가셨습니까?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은 하나는 마음의 포섭과 거둬들이는 거와 마음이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이 일어나고 어, 생각이 갈무리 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하나는 생각이 발생하는 대목만 따로 재차 설명을 합니다. 음. 그, 내가 그것도 해석을 잘못했네. 뭐, 뭐 의대는 최상용 삼 대 다시 설명하고, 그 사종훈섭은 그 법장문에 이제 두 번째 설명할 때 하는 거예요. 예? 하도 오래 안 하다 보니까 이제 거짓말을 사서 해도 아무도 못 알아듣고. 자, 그리고 이제 해석분 넘어갑니다. 해석분은 세 꼭지로 나눠요. 하나는 현시정의, 그 밑에는 하나는 대치사지, 하나는 분별, 발치도상. 현시정의라고 하는 거, 현자는 명시한다, 밝힐 명자, 명시정의. 정의는 어디에 있었던 겁니까? 이 부분에서 세웠던 정의 있잖아요. 그죠? 그것을 분명하게 제시해가지고 설명해 나가는 게 현시정의다.
그 현시 정의는 아까 뭐라 했죠? 법장문과 의장문으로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겠죠. 예? 자, 그거 보세요. 대성법을 해석하다, 대성의 의를 해석하다. 이게 이제 현시 정의 아닙니까? 그죠? 예? 자, 그리고 그 법장문을 좀 제가 좀 전에 설명을 잘못했어요. 법장문에 가서는 또 법장문을 두 꼭지로 나눠서 해요. 하나는 제법의 포섭과 출생을 해석하는 게 일 차 설법이고, 그 다음에 이 차에는 뭐를 훈습했어요? 사종 훈습을 가지고 법장문을 설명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리고 그 밑에 대성의 의를 해석하는 거는 최상용 삼 대도 해놨죠. 자, 그러면 현시정의에 가가지고 현시정의 법장문은 심진여문과 하나는 심생멸문, 이 두 가지를 일 차 설법을 했다 이 말이죠. 여기까지 안 어렵죠. 이 차 설법을 할 때는 뭘 했어요? 최대, 상대, 용대를 가지고 설명한다 이 말입니다. 자, 마음을 해석하는데 하나는 심진여문, 하나는 마음의 생멸하는 것, 심이 생멸하는 것, 하나는 심이 항상 여여한 것, 부동하는 것, 여여한 걸 심진여라죠. 요걸 참고하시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화엄경 십회향품 제팔 진여상 회향에서 이백 꼭지로 보면 진여가 자세하게 설명되어 나옵니다. 거기 가면은 선사들의 오도송이라는 오도송은 다 나옵니다. 본래 무일물이며 무생이며 무명이며 이런 거 다 나오는 게 화엄경 십회향품 몇 번째? 제여덟 번째 진여상 회향에 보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 심진여문 옆에다가 줄 꺼놔야 되겠죠. 그, 막, 그 도표에 막, 그, 그 빨간 거 써도 괜찮아요. 글. 그 도표 제가 잔뜩 찍어놨거든요. 낙서 막 항실 막 해도 괜찮아요. 그 안 좋은 머리 안 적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나중에 되면은 도표만 성불하게 돼가 있어요. 자, 심지. 자, 현시 정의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렇게 여기가 현시 정의가 딱 보니까 기신론의 전부 총체적인 본론이죠. 예? 예, 보통 사람 이제 여기서 알아듣는 거예요. 그래서 심진여문도 꼭지가 한 줄 쭉 설명해 놓고 제가 말했죠. 심진여라고 하는 것은 우리 흔히 강원에서 배우는 일법계 대총상 법문체. 우리 대총상 법문이라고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여는 말 밖의 이름이에요. 말로 할 수 없는 이름이고 말할 수 없어서 할 수 없이 진여라고 붙여놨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집착 없이 수순해야 덕입한다. 집착 없이 수순한다는 말은 바라밀 행으로서 덕입이라고 하는 건 정덕에서 깨달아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만스러운 사람은 절대 못 들어가요. 음, 화엄경 입법계 보면 사자빈신 삼매가 뭐 때문에 큰 사자빈신 삼매에 들 수 있다 했어요? 대자 대비심을 그 바탕으로 삼기 때문에. 자비심이 없는 사람들은 탐진치가 많기 때문에 삼매를 얻을 수가 없어요.
자, 여실공은 허망함이 전무하고, 이 말은 여실이 공하다고 하는 것은 망상이 하나도 없단 말이에요. 여실불공이라고 하는 것은 진실로 공하지 않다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청정법이 공하지 않다 이 말입니다. 우리 흔히 왜 그 진공 묘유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진공이라고 하는 것은 망상 분별이 하나도 없다 이 말이고, 묘유라고 하는 것은 불신 충만 어, 법계로다. 예? 예, 그런 뜻이에요. 그 뒤에 끝까지는 가지 않고 이제 큰 카테고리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신론은 자, 일로 보세요. 앞에서 문단별로 나눌 때는 인연분, 입이분, 해석분, 수행, 신심분, 건수이익분 이 다섯 가지 분으로 나눴죠. 그죠? 어, 다섯 가지 분으로 나눴는데 뜻으로 간파할 때는 일심, 이문, 삼대, 사신, 오행, 육정토라고 얘기를 하죠. 그죠? 자, 일심, 그 다음에 이문, 삼대, 사신, 오행, 육정토. 그래서 뜻으로 갈, 갈무리 했는 것을 제가 표시를 해놨죠. 일심 별표 해놨어요. 그 밑에 진여문, 심진여문, 심생멸문을 뭐라 해놨습니까? 이문이라 해놨죠. 예. 그 밑에 내려오면은 최상용 삼 대 별표 해놨죠. 이거 못 보면은 돌대가리요. 그 밑에 내려오면은 수행신심분에 가서는 사신, 또 오행, 육, 정토. 제가 어느 절에 사는지 알죠? 친절에 삽니다. 이렇게 친절하게 여러분들이 꼭꼭 짚어보시라고 별표로 따라가면 되겠죠? 예. 일심, 이문, 삼대, 사신, 오행, 육정토. 그리고 기신론은 크게 보면은 그렇게 돼가 있는데, 현시 정의 해석분에서, 자, 해석분을 봅시다. 해석분은 세 갈래로 나누어진다. 현시 정의, 마음의 진여문과 심생멸문을 법장문 일 차 설법으로서 해석을 하고, 또 이 차 설법으로서 어, 최상용 삼 대에 대해 가지고 설명을 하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 밑에 법장문을 다 쓰라고 어, 마지막에 뭐냐면은 종전입지라고 해놨죠. 종전이라고 하는 것이 전자 무슨 전자입니까? 통발, 통발. 통발이 뭡니까? 고기 잡는 통발이다 이 말이죠. 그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게 눈, 코, 입, 귀를 통해 가지고, 다시 말하면은 망상 분별을 의지해 가지고, 그물이 고기가 아니지만은 그물을 이용해서 뭘 잡는다? 고기를 잡는다. 이게 망상을 이용해서 진심을 잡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은 생멸법을 이용해 가지고 미끼를 던져서 본심을 낚는다. 천척사륜 직하수 일파제동 만파수.
야정수한 어불식 만성공제 월명귀락. 음. 그래 천척사륜 직하수 얼마나 자비로워요. 아니 요 위에 있는 물고기한테 요거 잡는 거는 쉽지만은 저 밑에 잠들어 가지고 천척사륜 낚싯줄을 줄값도 아깝겠다, 그죠? 천발 만발 해가지고 저 밑에 사는 새까만 중생들 구하려고 해. 천척사륜 직하수 일파제동 만파수. 근데 야정수한 어불식이라 또 꼴값 한다고 고기가 물질 않네. <laughs> 그냥 내 혼자 그냥 마음이 이래 훤하니까 중생도 안 무는데 어쩌겠노. 그냥 혼자 이렇게 쓸쓸히 가야지. 만성공제 월명기 빈배에 가득 달빛만 싣고 이제 그냥 한 세상 잘 살다 간다. 이놈들아 너끼리 잘 먹고 잘 살아라. <laughs> 야정수안의 어불식이라. 참 불법은 적막하고 음, 중생들은 죄도 당할 생각도 안 하고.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현시정의 지금 하고 있어요. 헷갈립니까? 안 헷갈리죠? 예, 현시정의 하고 있는데 현시정의는 어, 아니 현시정의 아니고 해석분을 하고 있어요. 현시정의에서 바른 뜻을 법과 의를 다 현시했어요. 현시를 아까 뭐라 했습니까? 명시, 밝을, 밝힐 명자 설명해서 제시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현시 정의가 명시해가지고 분명하게 이게 생멸문과 진여문이 어떠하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 이 말이죠. 그게 현시 정의에서 기신론의 본론을 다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해놓고 종전입지라고 하는 말이 그거 한번 읽어보세요. 중생이 무명으로 인하여서 미혹하진 마음에 까닭에 마음이 생각이라고 하지만 마음은 실제로 움직이지 않는다. 음. 뭘 하고 있을 뿐이다. 꿈꾸고 있을 뿐이다. 자세히 관찰하여 마음에 생각이 없는 줄을 알면은 곧 수순함을 얻어서 진여문에 들어갈 수 있음을 설한다. 제가 이 얘기를 한 번씩 할 때마다 저 얘기를 하죠. 지리산 피아골에서 죽을 뻔했던 사건을 얘기를 하죠. 제가 작년에 지리산에 갔는데 작년에 큰 물이 져가지고 피아골에 물이, 계곡에 물이 많이 불어났어요. 그리고 상자하고 또 평소에 내, 제가 많이 나무라는 제자들 한 서너 명하고 같이 갔어요. 그래 너 먼저 가라, 건너가라. 그러고 위험하다고 제가 제일 뒤에 건너갔어요. 물이 요만큼 차길래. 그래가지고 저거는 이제 바위 다 건너가고 난 뒤에 어식골 다 바위 건너가고 난 뒤에 피아골 나가지고 제가 건너가라고 나니까 물살 이만큼 왔어요. 곧 떠내려가 죽게 됐어요. 제가. 좀 잡아달라 하니까 상자라면 안 잡아줘. 제자도 안 잡아줘. 희죽희죽 웃고 꽃이다고. 그 제가 막 어쩌고저쩌고 악을 묶고 해가지고 그 바위를 잡고 올라가서 살았어요. 그래가 이 어리없는 놈들 나무라를 하는데 눈 뜨면 꿈이더라고.
그걸 듣고 있었어요, 선생님. 꿈이라. 그, 그 피아골에 물도 없고 상자도 없고 나도 없고 계곡물도 없고 본래 없던 것인데, 그냥 우리가 망상을 피울 때는 꿈속에서는 진짜 와, 내 떠들어가 곧 죽겠구나 하잖아요. 그죠? 뭐만 뜨면 된다? 눈만 뜨면은 모든 것은 꿈이다. 이거 지낸 얘기입니다. 제가 피아골 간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낸 얘기예요. 그래서 기신론 잘 공부하면 청산을 하나 사면은 흰 구름도 공짜, 다람쥐도 공짜, 밝은 달도 공짜. 기신론만 공부해놓으면 이제 황룡문도 공짜. 얘도 쫓겨날라. 자, 어쨌든 그 종전, 종전이라고 하는 게 통발전자입니다. 통발전자고, 이 통발전자라고 하는 건 다 우리 쉽게 얘기해서 방편이라 이런 얘기죠. 자, 거기까지 해서 현시 정의가 끝나고, 그 다음은 뭡니까? 대치, 사지. 대라고 하는 상대에서 다스린다. 삿된 집착을 인아견, 법아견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망상 분별은 여기에 걸리지 않았다. 뭘로 인해서 벌어집니까? 인아로 인해서 다 벌어진 것이다. 예? 내 아집덩어리 때문에 모든 탐진치가 일어났다. 인아견. 음. 그 이제 예, 총상의 주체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인아견이라고 한다. 여래의 성품이 허공과 같으며 제법을 공무라고 여기고 여래장에, 여래장은 뭐라고 하냐면 여래 법신이라고 합니다. 기신론에 자세하게 그대로 나와요. 여래장이 뭡니까? 여래 법신이라고 나와요. 여래장을 여래 법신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건 이제 헷갈리지 마시고, 장자 붙으면 이제 제전법신쯤 되겠죠. 염정차별과 생사연법이 있으며 중생무시의 열반 유종이라는 뭐 견해의 대치법을 밝힌다 이러는데, 쉽게 얘기하면은 아상덩어리 많은 거, 또 나중에 주변 환경에 내가 그, 그 객관적인 거, 주관적인 그런 자기 고집덩어리를 갖다가 부숴 나가는 거, 주객이 전체가 물화일체가 돼가지고 본래 없다고 하는 것을 밀어나가는 것을 상대에서 마음을 다스리는 걸 사집이라고. 대부분 우리가 이 사집에 집착해서 일생을 살다가 꼴까닥합니다. 삿된 집착을 떨어버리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그 밑에는 뭡니까? 분별, 발취, 도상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분별한다고 하는 것은 지혜롭다 이 말입니다. 분별이 뜻을 정확하게 해석해야 되는데, 망상분별은 별로 안 좋은 거지만 근상분별이라고 하는 것은 뭐 된장인지 똥인지 딱 구분해낼 수 있는 힘은 분별력을 지혜라고 합니다. 지혜.
발치라고 하는 것은 뭔 말이냐? 출발해서 취향하고 목적을 가지고 각 목적지가 있다 이 말 아닙니까? 분별 발치 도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인간이 가야 될 길을 가는 모습을 분별 발치 도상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분별 발치 도상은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은 그 밑에 우리 수행신심문 있잖아요, 그죠? 수행신심문이 사신과 오행 육바라밀을 얘기하지만은 이 분별 발치 도상이 구체적으로 여기서부터 바라밀 행위라고 봐야 됩니다. 바라밀 행위라고 기신론 내에서도 자세하게 그렇게 나옵니다. 나오고 그것을 이제 그 더 구체적으로 해놓은 거는 수행신심문에 넘어가면은 분별 발치 도상을 더 야무지게 해놨죠. 그래서 위에서 인연문, 입이문이 끝나고 해석문에 와가지고는 세 꼭지로 설명하는데 하나는 현시정의고 하나는 대치사집이고 하나는 분별 발치 도상인데 그 중에 현시정의 중에서 법장문과 의장문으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법장문 중에서도 일 차 설법과 이 차 설법이 있더라. 됐죠? 그럼 수행신심문에 가서는 사신은 뭡니까? 자성청정을 우선 믿어라. 부처님을 안 믿어도 된다. 부처님 법도 안 믿어도 된다. 스님도 수행자도 안 믿어도 된다. 그 뭐부터 믿어야 되겠어요? 우리 일심 중에 대승의 신건이 있다고 하는 자기의 자성청정을 믿고 난 이후라야 자성청정을 깨달은 부처님을 올바로 믿게 되고, 예, 자성, 자기의 자성청정을 그 믿고 확신하고, 아, 내가 이 업장 때문에 나를 볼 수 없구나, 이걸 갖다가 믿게 되는 순간부터 그걸 설명해 놓고 수행하는 방법을 해놓은 법 있잖아요. 그죠? 법보에 대해서 믿음이 서고 그걸 따라가면서 여러 가지 어, 주력을 하든지 참선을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뭐 바라밀을 행하든지 각양각색의 방법으로서 수행을 해나가는 스님들을 삼보를 믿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부처님을 믿는다는 건 지금 믿고 싶지만 뭐가 부처님인지도 모른다. 법이 뭔지도 모른다. 마음, 저 수행하는 사람이 뭔지도 모르면서 뭐부터 전제 조건이 되는 거예요? 네 가지 믿음 중에 자성, 청정을 믿어라. 자성청정을 선축에 우리 어떻게 얘기합니까? 재무자성, 종심기. 능가경에서는 심생적 종종법생, 심멸적 종종법멸. 뭐 이런 얘기는 너무 우리가 많이 들어봤어요. 마성비구는 또 어떻게 했어요? 제법은 종, 연생, 연진법 합멸. 아사대사문은 우리 부처님은 상장여시설 이와 같이 늘 말씀하셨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화엄경은 어떻게 나옵니까? 요지 일체법 자성 무소유 응감법계성 일체 유심조. 금강경에서는 야기색계나 이염성구와 시인 행사도 불능견열애니라. 그죠? 그래서 범소 유상이 계시 허망하니 약견 재상 비상이면은 적견 열애할 것이다. 이래 나오잖아요. 그게 전부 얘기한 게 뭡니까? 자성 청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자성 청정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일체 유위법이 여몽 한포영. 그, 그러니까 경전에는 무상한데 나는 무상 안 하거든, 사람이. 그죠? 무상한 걸 느꼈다면 거짓말 하든지 아니면 깨달은 사람이에요. 근데 무상한 걸 이해는 하지만은 무상한 것을 행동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된다. 뭐 때문에? 업장이. 기신론은 어떻게 나오냐라면, 어, 부처님이라고 이 설명을 들었으면 다 부처님처럼 행동해야지 왜 안 되느냐. 이렇게. 무명에 덮인 바가 천차만별이다. 얇게 덮인 사람, 두껍게 덮인 사람. 여도 이렇게 한번 스캔 해보면 두꺼운 사람, 얇은 사람 다 판단 나잖아. 그죠? 어. 눈빛만 봐도 환하잖아요, 스캔처럼. 얘기는 안 해주죠. 자존심 상하고 싶어. 목매 달아보시고 겁나니까. 혹시 알고 싶으면은 그, 이게, 이게 도표 있잖아요. 이 하루에 한 백 번씩 읽으면 알아집니다. 그러니까 내일 비 오잖아요. 비 오고 설설할 때는 뭐 본다? 기신론 도표를 보셔야 돼요. 자, 오늘 시간이 이 정도 됐어요. 그래서 수행신신분은 오행이라고 하는 거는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지간바라밀이에요. 그거 해가지고 바라밀도 안 되고 사신도 안 되고 이러면 마, 마, 마지막 꼭지에 뭐라도 해야 된다. 에라이 노는 입에 염불을 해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에이? 그래서 죽을 때 되면 나무아미타불 하면 안 되고, 우리는 기신론 할 때는 내 아미타불 해야 돼. 자꾸 나무아미타불 하면 안 되고, 우리 기신론 볼 때는 내 아미타불, 내 아미타불, 내 인데 아미타불이 있다. 이렇게. 그게 바로 자성청정이거든요. 그럼 마지막에 가서는 뭡니까? 건수 이익분. 여기 왜 그쪽에 그, 어, 어디죠? 그거 저거 저기 그 텔레비에 그거 저기 그 무슨 선전할 때, 홈쇼핑 할 때, 홈쇼핑 할 때 물건 파는 거 비슷한 게 건수 이익분이에요. 뭐 몇 개 낀가 준다는 거 있잖아요. 이 마지막에 홈쇼핑이라고 적어놨어요. 홈쇼핑이에요. 홈쇼핑. 그래서 마지막에 몇 개 낀가 줄게, 할인해 줄게 이래가지고 뭐 물건 사는 사람들은 떨거지더라, 떨거지. 응. 예. 그리고 기신론은 이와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일심, 이문, 삼대, 사신, 오행, 육 정토로 형성이 되어 있고, 인연분, 입이분, 해석분, 수행신, 신심분, 건수, 이익분. 그 중에 뭐 법과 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총체적으로 하고, 그리고 여러 번 배울 때만 읽지 마시고 본문을 최소한 저하고 강의할 동안에 한 백 번, 이백 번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안 읽은 사람 정말 몰라요. 천 번쯤 읽으면 괜찮고, 천 번쯤 읽으면 좀 나, 나아질란가. 음, 그래도 뭐 알 수는 없어요. 자, 오늘 강의를 조금, 어, 시간이 일 분 넘어버려가지고 큰일 났네. 마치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애썼습니다. 그 수시로 요 도표는 한 번씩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기신론 마칠 때쯤 되면은 걸어다니는 기신론이 될 수 있도록 그래 만들었어요. 예? 예, 예. 마치겠습니다.